최고의 오디오 경험을 원하신다면 애플 이천이십삼 에어팟 프로 이 세대 USB-C 모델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. 이 제품은 뛰어난 음질과 강력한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소음이 가득한 카페나 지하철에서도 음악에 완전히 몰입할 수 있게 해줍니다.
Artlist dot i o.
착용감 또한 우수하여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. 다양한 ear tip이 제공되어 귀에 딱 맞게 조절할 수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춘 최적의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USB-C 타입으로 충전 편의성도 높아져 여러 애플 기기와의 호환성 덕분에 여행 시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디자인과 성능에 대해 극찬하며 후회 없는 선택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매력적인 제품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